자, 오늘은 코인할 때 무조건 도움되는 사이트 여섯 개를 한번 공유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누구나 다 아는 사이트들도 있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이트들도 있어서 한 여섯 개, 일곱 개 정도 추려가지고 한번 이번 영상에서 공유해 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이제 크립토랭크라는 사이트인데, 이거는 사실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네프콘에도 이제 신생 코인들을 일주일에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는데, 그 좋은 신생 코인 이제 필터링 할 때 좀 많이 쓰는 사이트이고, 이 사이트를 가장 많이 이용하는 이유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좀 핫했던 플라스마 코인을 예로 들면, 이 코인이 이제 투자 유치를 어떻게 지금까지 받아왔고, 그 투자 유치에 뭐 어떤 브이씨들 또는 뭐 어떤 개인 투자자들이 펀딩을 했는지에 대한 정보가 잘 나와 있어서 이 사이트는 제가 참고를 좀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검색 코인을 검색하시면 뭐 오버뷰는 됐고, 여기 이제 fundraising이라고 있거든요. 이제 이 탭에 들어가 보면 이 코인, 이 재단이 지금까지 어떤 투자 유치를 받았는지가 정리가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들어가 보면, 그래서 여기 들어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진행됐던 뭐 launchpool, 아이이오, 그 다음에 아이씨오, 그 다음에 뭐 이런 전략적 투자들, 시리즈 A 등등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, 여기서 이제 날짜 그리고 규모 그리고 어떤 투자자들, 브이씨들이 참여했는지가 이렇게 잘 나와 있는데, 이 중에서 이제 어떤 브이씨가 리드를 해서 투자를 했는지도 잘 나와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봐서 뭐 예를 들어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브이씨가 있는데 그 브이씨가 이 재단에 투자를 했다, 근데 또 규모를 좀 크게 했다 라고 하면 이제 그 신생 코인은 좀 주목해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올해 이제 이월 달에 진행했던 시리즈 A 투자를 보면 이제 이렇게 어느 투자자사가 리드를 했는지가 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이 브이씨를 한번 들어가 보면 또 이 브이씨가 지금까지 투자했던 그런 포트폴리오로 다 나오거든요. 그래서 클릭하시면 일단 티어, 뭐 티어는 뭐 얘네들이 자체적으로 만든 그거겠지만 당연히 높을수록 중요도가 높은 브이씨고, 들어가서 이제 여기 포트폴리오 들어가면 얘네가 지금까지 어떤 재단에 투자를 했었는지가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 뭐 체인링크, 에이브, 그리고 아까 얘기한 플라즈마, 뭐 더그래프 등등, 그리고 베라체인, 이렇게 좀 내가 평소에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코인들을 많이 투자한 재단이면 당연히 더 주의 깊게 볼 거고, 그러면 생각보다 지금 이 브이씨가 괜찮은 브이씨인데 얘가 주도해서 이 재단에 투자를 했네? 라고 하면 이제 그때 좀 더 깊게 파보는 거죠. 그 재단의 뭐 씨이오도 한번 검색을 해보고 재단도 검색해보고 뭐 그런 식으로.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이 크립토랭크 이 사이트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특히나 신생코인에서. 자, 근데 두 번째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코인마켓캡인데, 뭐 다른 기능 말고 제가 코인마켓캡을 거의 유일하게 보는 기능은 이제 어떤 코인을 이제 차트를 분석을 하려고 할 때 어떤 거래소 분석을 해야 될지 정하기 위함이거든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뭐 웬만하면 바이낸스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고, 뭐 김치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업비트나 빗썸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을 텐데, 바이낸스 아직 상장 안 된 코인들도 그렇고 뭐 특정 메이저 거래소에서 아직 상장이 안 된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래소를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최근에 좀 언급이 많이 되고 있는 이 아스터를 먼저 보면, 아스터는 개인적으로 저는 신고점을 그래도 한 번은 더 뚫지 않을까 생각해서 매집하고 있긴 합니다. 현물로. 그래서 여기 들어와 보시면 뭐 시가총액이나 뭐 거래량은 둘째 치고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지금 보니까 아, 바이빗에서 지금 거래량이 제일 많구나, 십칠 점 일 퍼센트로. 그러면 이제 차트 분석을 저는 이제 바이빗 현물로 보는 거고, 뭐 이따 또 말씀드리겠지만 트레이딩 뷰로 저는 분석을 합니다. 차트 분석을 굳이 뭐 바이빗 들어가서 해도 되긴 하는데, 그것보다는 트레이딩 뷰에 한 번에 좀 관심 코인들 여러 개 놓고 그날의 뭐 수익률 순위라든지 등등 해서 이렇게 한 번에 보기가 편해서, 이따 또 말씀드리겠지만 트레이딩 뷰도 당연히 쓰셔야 되고, 코인마켓캡에서는 이 기능 위주로 저는 사용합니다. 시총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느 그 거래소로 봐야 될지. 지금 보시면 바이빗, 뭐 김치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업비트나 빗썸에서 많이 이루어지겠죠. 그 다음 세 번째 사이트는 이 소소밸류라는 사이트인데, 이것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건데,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해당 이제 날짜 오늘 지금 봤을 때 가장 수급이 지금 많이 들어가고 있는 섹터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현재 제일 높은 게 음, 삼 점 육 퍼센트 밈코인에 현재 지금 수급이 가장 많이 들어가고 있다 라고 확인할 수가 있고, 들어가 보시면 이제 밈코인에 해당하는 얘들, 제가 아까 이거 이십사 시 이걸로 바꿔놔서 그런데 시총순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제 현재 밈코인들의 이제 이런 상승률도 보실 수가 있고, 그래서 단기적으로 지금 수급이 좀 많이 들어가고 있는 섹터를 한 번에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 이제 어떤 섹터가 지금 단기적으로 힘이 좋은지, 그리고 오늘 수급이 많이 들어오는지를 이제 확인하기에 좋은 사이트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이제 마켓캡오프라는 사이트인데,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신생 코인을 이제 투자를 할 건데, 뭐 아니면 신생이 아니더라도 어떤 알트코인을 투자를 할 건데, 얘가 지금 시총이 예를 들어 어떤 다른 코인, 지금 A라는 코인을 내가 투자할 건데 B 코인의 시총쯤 되려면 지금 한 몇 배까지 더 오를 수 있는지를 이제 얘가 계산해주는 그런 사이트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팝캣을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, 홀딩을 하고 있는데, 아 얘가 그래도 뭐 밈코인 중에서 이거 지금 예시입니다. 페페가 지금 시총이 높으니까 페페까지 오르려면 지금 몇 배까지, 몇 배를 더 오를 수 있지? 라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시총으로 계산해 줍니다. 그래서 지금 대략 팝캣이 페페 시총이 되려면 한 열일곱 배 정도 더 상승할 수 있다. 지금 뭐 팝캣이 페페 시총을 따라잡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이건 지금 예시를 들어주는 거고, 이런 식으로 좀 비교를 좀 한 번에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시가총액을 페페 검색하고 팝캣 검색해가지고 계산할 필요 없이 내가 지금 홀딩하고 있는 현물 코인이 있는데 뭐 대략적으로 얘가 지금 이 섹터의 코인에서 얘가 지금 한 대장격이니까 얘가 만약에 이 정도 시총까지 간다면 내가 한 몇 배까지 노릴 수 있을지 이제 계산해주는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예시를 든 거예요. 팝캐시 페페 시총을 따라잡을 리는 아마 크게 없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코인니스. 뭐 코인니스는 뭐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. 방금 영상 찍는 순간에도 지금 속보 하나 떴는데 코인니스는 전 다른 건 잘 안 보고 이 속보 이것만 봅니다. 그래서 보시면 방금 영상 찍는 도중에 이제 뭐 비트 원화 마켓 기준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다, 뭐 이런 식으로 웬만하면 이렇게 좀 빨간색으로 표시된 속보들 위주로 보고요. 이게 아마 저는 이제 앱 위주로 보기 때문에 만약에 알림 켜두시면 이런 것들은 이제 알림이 오실 거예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신생 코인들 많이 보니까 뭐 예를 들어 어떤 코인이 바이낸스 알파에 추가됐는지 아니면 뭐 어떻게 지금 상장이 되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 위주로 보기도 하고, 뭐 이런 건 크게 잘 안 봐요. 분석 이런 거는 속보들이 좀 빠르게 나오기 때문에 코인니스 같은 경우에는 앱으로 저는 보고 그 다음에 속보 위주로 봅니다. 뭐 솔직히 커뮤니티 이런 거는 잘 안 봐요. 저는 크게 도움이 안 돼서. 네, 뭐 이런 식으로 아, 바이낸스 알파가 어떤 코인을 추가했는지, 내 코인을 말씀드렸지만 바이낸스 알파에 상장된다고 해서 무조건 뭐 바이낸스에 상장되거나 유망한 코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얘네들이 한번 필터링을 해준 거기 때문에 그 안에서 아까 얘기했던 뭐 crypto rank를 통해서 뭐 브이씨들을 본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필터링을 거치고 거쳐서 이제 코인들을 선정을 합니다. 그래서 코인니스는 뭐 많이 알고 있으니까 바로 넘어가고, 그 다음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사이트가 크립토 이벤트 점 글로벌 이라는 사이트인데, 이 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워낙 신생 코인들을 많이 찾다 보니까 좀 주요 crypto 행사들 일정을 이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합니다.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제 현재 남은 이제 주요 행사들이 이렇게 나오는데, 뭐 그렇다고 모든 행사를 다 참여하는 건 아니고 저는 이제 뭐 싱가포르 그리고 두바이에서 개최되는 행사들 위주로 봅니다. 물론 뭐 다른 것들도 가끔 보기는 하는데 웬만하면 뭐 두바이나 뭐 런던 정도 좀 그런 메이저 행사들 위주로 보고 이런 행사들은 좀 잘 안, 안 보고 웬만하면 두바이나 싱가포르 위주로 보고요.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이번 달 이십팔 일에서 이십구 일 동안 열리는 두바이에서 블록체인 라이프 이천이십오 이 행사를 좀 본 다음에 클릭하셔서 이제 쇼 모어 들어가시면 사이트가 뜨거든요. 여기 들어와서 이제 여기 왼쪽에 웹사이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제 이 행사에 참여하는 재단 그리고 스피커들을 이제 보실 수 있는 공식 웹사이트가 뜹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관심 있는 행사들 들어가서 어떤 재단들이 오는지를 확인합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여기 아젠다 누르면 이 스피커들이 뜨죠. 들어와서 이제 스피커를 쭉 보는 거예요. 쭉 봐서 이제 어떤 재단들이 오는구나. 그래서 여기 뭐 저스틴 선도 있고 아니면 뭐 내가 처음 보는 재단이 있네 라고 하면 이제 그 재단을 이제 파보는 거죠. 뭐 주요 행사에 온다고 해서 그 재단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적어도 일은 하고 있는 재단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일단 확인합니다. 그래서 뭐 저스틴 선이 온다든지, 어 아까 이게 뭐 코인마켓캡도 오네요. 그리고 디더블유에프 랩스는 그냥 무조건 봐야 되는 브이씨예요. 이거는 얘네들은 정말 주요한 브이씨이자 엠엠 세력이기 때문에 디더블유에프 포폴은 항상 보셔야 됩니다. 얘네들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얘네들이 투자한 곳들은 다 이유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다 눈여겨보셔야 되고, 뭐 들어온 김에 좀 보자면 뭐 예를 들어 뭐 아이오타, 뭐 애니모카 이런 재단들도 있고 에이셔도 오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행사들에 계속해서 참여하는 재단들은 저는 계속 눈여겨봐요. 아직 펌핑이 안 나왔는데 여러 행사들에 항상 참여를 하고 일을 잘 하고 있다, 생태계 확장에 좀 노력을 한다라고 하면 전 당연히 유망하다고 생각하고 뭐 현물로 모은다든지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. 그리고 보시면 뭐 밈코인들은 거의 안 와요. 거의 안 오는데 뭐 도지나 펭구 같은 경우에는 좀 가끔 오더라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어떤 연사들이 오는지 확인하기에 좋고, 그래서 이런 여러 행사들 일정을 알려주는 사이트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rypto events 점 글로벌 이 사이트입니다. 얘가 좀 잘 나와 있어서 전 얘를 참고하는 편이에요. 딱 행사만 볼 수 있고, 다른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, 뭐 lockup 이벤트라든지 뭐 그런 것들도 다 섞여 있는데 행사 위주, 컨퍼런스 위주로 보기에는 이 사이트가 저는 가장 깔끔하게 유아이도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트레이딩뷰. 트레이딩뷰는 꼭 쓰셔야 돼요. 트레이딩뷰로 꼭 작도를 하시고, 뭐 이런 식으로 관심 코인들 watchlist에 넣어서 그날 동안 제일 많이 지금 상승한 거 또는 제일 많이 하락하고 있는 코인들 위주로 작도해봐서 눌림 많이 상승하고 있는 코인이라면 어, 눌림에 한번 잡아볼 타점들이 없을까라고 하, 하고 그때 한번 저는 작도해보는 편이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코인하면서 참고하면 무조건 도움될 사이트 트레이딩뷰까지 해서 일곱 개 정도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.